이찬원 가수의 놀라운 목소리가 서울 고척 스카이 돔 하늘 전체를 뒤흔들다. 관중석의 모든 관객이 흥분하여 환호성을 지르다. 트로트계의 대세를 넘어 이젠 예능 진행 스포츠까지 장악한 가수 이찬원이 야구 프로그램 스트롱이스트 베이스볼의 캐스터로 등장해 또 한 번 자신의 한계를 넘어서는 놀라운 활약을 펼쳤습니다. 깔끔한 네이비 수트 비주얼과 안정적인 중계 실력으로 방송 시작 일 분 만에 시청률 최고치를 경신했으며 방송 막바지 투데이 서마우 라이브 무대로 야구장이 순식간에 콘서트장으로 변하는 기적을 일으켰습니다. 그의 놀라운 목소리와 능력치의 팬덤은 물론 일반 시청자들까지 열광하며 이찬원은 멀티 아티스트 시대의 선두자임을 입증했습니다. 제일 막 네이비 수트 비주얼 폭발 삼 일간의 캐스터 훈련. 이찬원은 공식 인스타그램에 깔끔한 네이비 수트를 입고 V자를 그리는 사진을 올리며 캐스터 등장을 예고했고 이 퍼스널 찬원이라는 한 문장이 에스엔에스 전체를 흔들었습니다. 차분하면서도 절제된 카리스마를 풍기는 그의 비주얼에 팬들은 뉴스 앵커 아닌가요? 캐스터 찬원 너무 잘 어울린다며 폭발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본지 취재 결과 이찬원은 단순한 특별 출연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개인 스케줄에도 불구하고 스트롱이스트 베이스볼 출연을 위해 삼 일 동안 별도 훈련을 진행했습니다. 야구 규칙, 선수 이름, 최근 경기 분석까지 새로 공부하다시피 했으며 실제 스포츠 아나운서에게 직접 전화해 발성 팁, 중계 리듬까지 배웠다는 사실은 방송되지 않은 독점 비하인드 스토리입니다. 제이 막 캐스터 데뷔 일 분 만에 시청률 최고 경신. 오후 두 시 생중계가 시작되고 이찬원이 화면에 등장하는 순간 채팅창은 순식간에 마비되었습니다. 찬원 캐스터 왔다, 목소리 미쳤다, 전문가보다 더 전문가 같다는 댓글이 폭발적으로 쏟아졌습니다. 한 피디는 시작하자마자 조회수가 확 튀어 올랐어요. 급하게 서버 체크 들어갔습니다라며 폭발적인 시청자 유입을 증언했습니다. 캐스터 데뷔 첫날임에도 이찬원은 정확한 발음, 감각적인 멘트, 청량한 목소리로 놀라울 정도로 안정적인 중계를 선보였습니다. 특히 오늘 경기는 심장이 뜨거워지는 순간이네요라는 멘트는 방송 종료 후 실시간 검색어 상위를 기록할 정도로 화제가 되었습니다. 제삼 막 투데이 서마우 라이브 야구장을 콘서트장으로 만들다. 방송 막바지 제작진의 조심스러운 요청에 이찬원은 미소 지으며 그러면 조금만 불러보겠습니다라고 답하며 투데이 서마우 라이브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삼십 초 만에 채팅창은 와 소리의 질 자체가 다르다, 야구 프로그램이라며 왜 콘서트인 미친 라이브 귀가 녹는다라는 반응으로 폭발했습니다. 이찬원이 노래한 단 일 분 시청률은 그 순간 최고치를 찍었습니다. 한 스태프의 말처럼 정확히 찬원이 노래한 부분에서 시청률 그래프가 폭발 모양으로 튀어올랐습니다. 방송 후 에스엔에스에서는 이찬원 캐스터에 대한 칭찬이 줄을 이었고 목소리, 비주얼, 능력치 완벽, 야구 입문합니다. 이유는 이찬원이라는 반응이 쏟아졌습니다.
방송 전문가 김도현 평론가는 이찬원은 분야마다 능력을 구분할 필요가 없는 완전체 아티스트라고 평가했습니다. 이찬원이 있다면 어디든 시청률은 오른다는 강한 확신과 함께 후속 기획회의에서 찬원 캐스터 정규화가 실제로 논의되었다는 독점 정보가 들어왔습니다. 이찬원은 예능, 스포츠, 음악 세 분야를 동시 지배하는 새로운 가능성을 증명했습니다. 이찬원이 스트롱이스트 베이스볼의 캐스터로 특별 출연하여 네이비 수트 비주얼과 투데이 서마우 라이브로 질분 시청률 최고치를 경신한 사건은 그가 단순한 트로트 황제를 넘어선 멀티 아티스트 시대의 선두자임을 증명했습니다. 야구 전문 용어까지 완벽 암기하며 삼 일 동안 별도 훈련을 진행한 그의 프로 의식과 청량한 목소리, 감각적인 멘트는 캐스터 데뷔 첫날임에도 불구하고 전문가보다 더 전문가 같다는 찬사를 이끌어냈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찬원이 예능, 스포츠, 음악 삼 분야 동시 지배를 가능하게 한 본질적인 힘을 분석하고 그의 성공이 한국 방송 및 콘텐츠 시장에 미치는 구조적 변화를 예측해야 합니다. 네이비 수트와 삼 일 훈련 프로페셔널리즘의 완성. 이찬원의 퍼스널 찬원이라는 짧은 문구와 함께 공개된 네이비 수트 비주얼은 팬덤을 뉴스 앵커 같다며 열광시켰고 이미 방송 전부터 폭발적인 화제성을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비주얼 쇼크를 완성한 것은 삼 일 동안 야구 규칙 선수 이름 발성 팁까지 직접 배우며 진행한 캐스터 훈련이었습니다. 찬원 씨는 그냥 참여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라는 제작진의 증언처럼 이찬원의 성공은 타고난 재능뿐 아니라 자신의 영역 밖의 일에도 새로 공부하다시피 하는 철저한 프로페셔널리즘에 기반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준비된 자세는 생중계 시작과 동시에 정확한 발음, 감각적인 멘트, 청량한 목소리로 폭발적인 반응을 이끌어냈습니다. 오늘 경기는 심장이 뜨거워지는 순간이네요와 같은 감각적인 멘트는 그의 뛰어난 언어 구사력과 공감 능력을 보여주며 시청자들을 중계에 완전히 몰입시켰습니다. 투데이 서마우 일 분 시청률 최고치 음악의 장악력. 방송 막바지에 이어진 투데이 서마우 라이브는 이찬원의 음악적 장악력이 모든 미디어를 지배할 수 있음을 증명한 결정적인 순간이었습니다. 야구 프로그램이라며 왜 콘서트임 귀가 녹는다는 채팅창의 폭발적인 반응처럼 그의 라이브는 야구 중계 현장을 순식간에 콘서트장으로 변화시켰습니다. 이 삼십 초 라이브가 질분 시청률 최고치를 찍으며 그래프를 폭발 모양으로 튀어오르게 한 것은 이찬원이라는 아티스트가 가진 콘텐츠 파괴력이 모든 장르의 경계를 무너뜨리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그의 노래는 단순한 음악이 아닌 시청률을 담보하는 절대적 가치가 되었으며 이는 이찬원이 있다면 어디든 시청률은 오른다는 방송가의 공식을 다시 한번 확고히 했습니다. 멀티 아티스트 시대의 선두자 영역 확장과 지배.
이찬원의 이번 캐스터 도전 성공은 그를 멀티 아티스트 시대의 선두자로 확고히 자리매김시켰습니다. 김도현 평론가가 이찬원은 분야마다 능력을 구분할 필요가 없는 완전체 아티스트입니다. 라고 평가했듯이 그는 무대 장악력, 예능 감각, 안정적인 진행 그리고 노래라는 모든 영역에서 최고 수준의 능력을 보여줍니다. 그의 성공은 트로트 팬덤뿐 아니라 야구 입문합니다. 이유는 이찬원이라는 일반 시청자들의 호응을 이끌어내며 세대와 장르를 이어주는 강력한 브리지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찬원 캐스터 정규화가 후속 기획회의에서 실제로 논의되었다는 독점 정보는 방송시장이 이찬원의 멀티플레이어로서의 가치를 얼마나 높게 평가하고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결론, 새로운 가능성의 증명. 십일월 십육일 방송은 이찬원에게 단순한 특별 출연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새로운 가능성의 증명이었습니다. 그는 예능, 스포츠, 음악 삼 분야 동시 지배라는 전례 없는 업적을 달성하며 캐스터 이찬원이라는 이름 하나로 티비를 가장 뜨거운 일 분으로 만들었습니다. 이찬원은 어떤 무대에서도 레전드를 만들 수 있는 대한민국의 넘버원 아티스트임을 다시 한번 증명했습니다. 가수 이찬원이 스트롱이스트 베이스볼 프로그램의 캐스터로 특별 출연하여 보여준 압도적인 영향력은 단순한 일회성 이벤트가 아니라 그의 브랜드가 이제 음악과 예능을 넘어 전문적인 스포츠 영역까지 완벽하게 장악했음을 증명하는 사건이었습니다. 네이비 수트 비주얼과 삼 일간의 철저한 캐스터 훈련 그리고 투데이 서마우 라이브로 야구장을 콘서트장으로 변모시킨 그의 능력은 방송 시작 일 분 만에 시청률을 최고치로 끌어올렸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찬원의 멀티 아티스트로서의 위상과 그의 캐스터 데뷔가 스포츠 중계 시장에 미치는 파급 효과 그리고 팬덤이 주도한 브랜드 확장성을 심층적으로 분석해야 합니다. 캐스터 이찬원의 탄생과 프로페셔널리즘. 이찬원의 캐스터 데뷔는 단순한 얼굴마담 출연이 아니었습니다. 본지 취재 결과 드러난 삼 일간의 집중훈련, 실제 스포츠 아나운서에게 직접 발성 팁과 중계 리듬을 배운 노력 등은 그가 새로운 영역에 임하는 태도가 얼마나 프로페셔널한지를 보여줍니다. 이러한 노력 덕분에 그는 데뷔 첫날임에도 불구하고 정확한 발음, 감각적인 멘트, 청량한 목소리 등 전문가 수준의 안정적인 중계를 선보일 수 있었습니다. 특히 화제가 된 돈을 경기는 심장이 뜨거워지는 순간이네요. 과 같은 감각적인 멘트는 그의 탁월한 언어 구사 능력과 순간적인 감정 포착 능력을 보여주며 중계 레전드라는 찬사를 이끌어냈습니다. 이는 이찬원이 이미 무대 장악력, 예능 감각을 넘어 정보 전달과 감성 중계라는 전문 분야에서도 독보적인 재능을 갖춘 완전체 아티스트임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투데이 서마우 딜분 라이브의 경제적 가치.
방송 막바지에 제작진의 요청으로 즉흥적으로 선보인 투데이 서마우 라이브 일 부는 이찬원의 브랜드 파워가 곧 경제적 가치임을 극명하게 보여주었습니다. 이 노래가 시작된 단 일 분 만에 시청률 그래프가 폭발 모양으로 튀어올랐고 조회수가 급상승하며 서버 체크까지 들어갔다는 사실은 이찬원의 콘텐츠가 가진 상업적 폭발력을 입증합니다. 야구 프로그램이 순간적으로 콘서트장으로 변한 이 현상은 이찬원의 라이브 실력이 가진 매력이 장르나 공간을 초월하여 대중을 흡인하는 절대적인 힘을 가졌음을 의미합니다. 제작진이 곧바로 이찬원 캐스터의 정규직 논의에 착수했다는 독점 정보는 이찬원이 있다면 어디든 시청률은 오른다는 비즈니스적 확신이 엔터테인먼트 업계에 확고하게 자리 잡았음을 보여줍니다. 팬덤 주도의 브랜드 확장성과 멀티 아티스트 시대의 선도. 에스엔에스에서는 네이비 수트 비주얼에 대한 폭발적인 반응과 함께 티비는 이찬원 정규 캐스터로 고정해라 야구 입문합니다. 이유는 이찬원 등 팬덤이 직접 캐스터 이찬원의 상품 가치를 홍보하고 시장의 요구를 주도했습니다. 이는 팬덤이 단순한 소비자를 넘어 아티스트의 브랜드 영역을 확장하고 새로운 활동 분야를 개척하는 프로모션 주체로 기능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방송 전문가의 평가처럼 이찬원은 무대 장악력, 예능 감각, 안정적인 진행 그리고 노래라는 네 가지 능력을 모두 갖춘 멀티 아티스트 시대의 선도자입니다. 그의 캐스터 데뷔 성공은 예능, 스포츠, 음악이라는 세 분야를 동시에 지배하며 한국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미래가 장르 구분이 없는 완전체 아티스트 중심으로 재편될 것임을 예고하는 강렬한 신호탄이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육일 이찬원이 스트롱이스트 베이스볼 프로그램의 스페셜 캐스터로 등장한 사건은 그의 영향력이 트로트와 예능을 넘어 스포츠 중계라는 전문 분야까지 확장되었음을 증명하는 결정적인 순간이었습니다. 네이비 수트 비주얼로 캐스터 찬원이라는 새로운 아이콘을 탄생시킨 그는 단 일 분 만에 시청률 최고치를 경신하며 투데이 서마우 라이브로 야구장을 콘서트장으로 변모시키는 마법을 부렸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 캐스터 데뷔가 의미하는 이찬원의 멀티 아티스트적 역량의 본질, 그의 준비된 프로페셔널리즘이 팬덤과 대중에게 미치는 영향 그리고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미래에 던지는 함의를 심층적으로 분석해야 합니다. 네이비 수트와 삼 일간의 훈련, 프로페셔널리즘의 증명. 이찬원이 방송 전 공식 인스타그램에 올린 네이비 수트 사진 한 장이 팬덤을 열광시킨 것은 단순한 비주얼 때문이 아니라 그가 보여준 준비된 프로페셔널리즘에 대한 기대감 때문이었습니다. 그는 스페셜 캐스터 출연을 위해 삼 일 동안 야구 규칙, 선수 이름, 중계 리듬까지 완벽하게 암기하는 별도의 훈련을 진행했습니다. 이 방송되지 않은 독점 비하인드는 이찬원이 어떤 분야에 도전하듯 그냥 참여하는 사람이 아니다라는 그의 확고한 직업의식을 보여줍니다.
정확한 발음, 감각적인 멘트, 청량한 목소리가 결합된 그의 중계는 캐스터 데뷔 첫날임에도 전문가보다 더 전문가 같다는 극찬을 받았습니다. 특히 오늘 경기는 심장이 뜨거워지는 순간이네요 라는 멘트가 실시간 검색어 삼 위를 기록한 것은 그의 감성적인 언어 구사 능력이 전문 영역에서도 대중의 공감을 이끌어낼 수 있음을 증명했습니다. 투데이 서마우 일 분 마법 콘텐츠의 한계 파괴. 방송 막바지에 제작진의 요청으로 즉석에서 진행된 투데이 서마우 라이브 무대는 이찬원이 가진 콘텐츠의 한계 파괴자로서의 위상을 가장 극적으로 보여줍니다. 야구 프로그램이라며 왜 콘서트임이라는 채팅창의 반응과 노래한 부분에서 시청률 그래프가 폭발 모양으로 튀어오른 현상은 이찬원이라는 아티스트가 장르와 포맷을 초월하여 시청자 유입과 화제성을 담보하는 시청률 보증 수표임을 증명했습니다. 단 일 분의 라이브가 야구장을 콘서트장으로 변모시킨 이 사건은 이찬원이 가진 무대 장악력과 라이브 실력이 어떤 상황에서도 관객과 시청자를 압도하는 절대적 능력치임을 입증합니다. 이는 이찬원이 있다면 어디든 시청률은 오른다는 방송계의 새로운 공식을 탄생시켰으며 곧바로 찬원캐스터 정규화 논의로 이어지는 직접적인 계기가 되었습니다. 멀티 아티스트 시대의 선두주자 동시 지배의 가치. 방송 전문가 김도현 평론가가 이찬원을 무대 장악력, 예능 감각, 안정적인 진행 그리고 노래 이찬원은 분야마다 능력을 구분할 필요가 없는 완전체 아티스트입니다. 라고 평가한 것은 그의 영역 확장 능력이 단순한 겸업이 아니라 멀티 아티스트라는 새로운 시대적 모델의 선두주자임을 선언한 것입니다. 그는 트로트 가수, 예능인, 캐스터라는 세 가지 정체성을 동시에 완벽하게 소화해내며 예능, 스포츠, 음악 삼 분야 동시 지배라는 전례 없는 성과를 창출했습니다. 이찬원의 이러한 완전체로서의 능력치는 앞으로 엔터테인먼트 산업이 추구해야 할 아티스트의 이상향을 제시하고 있으며 십일월 십육일은 그가 새로운 가능성을 증명하고 졌던 무대에서도 레전드를 만든다는 확신을 대중에게 심어준 가장 뜨거운 일 분이었습니다. 이찬원이 스트롱이스트 베이스볼 특별 캐스터로 등장하여 네이비 수트 비주얼과 함께 투데이 서마우 라이브로 일 분 시청률 최고치를 경신한 사건은 그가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멀티 아티스트 시대의 선두자임을 스스로 증명한 결정적인 순간이었습니다. 삼 일 동안의 캐스터 훈련, 야구 전문 용어 암기 그리고 실제 아나운서에게 발성 팁을 배우는 등 그의 철저한 준비 과정은 방송에는 잡히지 않은 독점 비하인드였으나 그의 성공을 가능하게 한 핵심 동력이었습니다. 이 현상은 이찬원이 음악 예능을 넘어 스포츠 중계 분야까지 장악하며 이찬원 효과가 발휘되는 메커니즘을 심도 있게 분석할 필요성을 제기합니다. 네이비 수트 비주얼과 캐스터 찬원의 탄생.
공식 인스타그램에 공개된 네이비 수트 사진 한 장이 팬덤 전체를 얼어붙게 만든 것은 이찬원이 가진 비주얼 확장성을 보여줍니다. 깔끔하고 절제된 카리스마, 부드러우면서도 단단한 선배 캐스터 같은 분위기는 그가 가진 신뢰성과 프로페셔널리즘을 시각적으로 극대화했습니다. 팬들이 그냥 뉴스 앵커 아닌가요? 라고 열광한 것은 그가 어떤 포맷에서도 중심을 잡고 시청자를 설득할 수 있는 신뢰형 이미지를 구축했음을 의미하며 이는 광고와 콘텐츠 분야에서 그의 브랜드 가치를 더욱 높이는 요소입니다. 치밀한 준비, 완벽주의 아티스트의 증명. 본지 단독 취재로 드러난 삼 일 동안의 캐스터 훈련, 야구 규칙, 선수 이름 암기, 그리고 실제 아나운서에게 배운 발성 팁과 중계 리듬은 이찬원이 무대에 오르기 전 얼마나 치밀하게 준비하는 완벽주의 아티스트인지를 증명합니다. 그는 단순한 참여하는 사람이 아니라 해당 분야를 깊이 있게 이해하고 자신의 역량을 최대한 발휘하려는 전문가 정신을 가지고 임했습니다. 이러한 철저한 준비 덕분에 그는 캐스터 데뷔 첫날임에도 불구하고 놀라울 정도로 안정적이었으며 정확한 발음, 감각적인 멘트로 시청자들의 신뢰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투데이 썸하우 일 분 기적 시청률의 폭발. 방송 막바지에 즉석에서 진행된 투데이 썸하우 라이브는 이찬원의 존재가 시청률 그래프를 어떻게 폭발시킬 수 있는지 보여주는 결정적인 순간이었습니다. 삼십 초 만에 채팅창을 마비시키고 일 분 시청률 최고치를 경신한 것은 그의 꿀처럼 따뜻한 톤, 미친 라이브 실력이 장르와 방송 포맷을 불문하고 압도적인 콘텐츠로 기능함을 입증합니다. 이 장면은 야구 프로그램이 순식간에 콘서트장으로 변모하는 초유의 사태를 만들었으며 과소리의 질 자체가 다르다, 귀가 녹는다는 팬들의 반응은 그의 음악적 역량이 언제 어디서든 시청자 유입의 강력한 동력이 됨을 증명했습니다. 이는 이찬원이 있다면 어떤 프로그램이든 시청률 상승을 기대할 수 있다는 지찬원 효과를 데이터로 확인시켜 주었으며 후속 기획회의에서 찬원 캐스터 정규화가 논의된 결정적인 이유가 되었습니다. 멀티 아티스트 시대의 선두자 삼 분야 동시 지배. 방송 전문가가 이찬원은 분야마다 능력을 구분할 필요가 없는 완전체 아티스트입니다. 라고 평가한 것은 그의 역량이 노래, 예능 중계를 넘어선 멀티 아티스트의 경지에 도달했음을 의미합니다. 무대 장악력, 예능 감각, 안정적인 진행 능력 그리고 노래 실력까지 모두 갖춘 이찬원은 더 이상 트로트 가수라는 하나의 카테고리에 갇히지 않습니다. 그의 스포츠 캐스터 데뷔는 단순한 특별 출연이 아니라 예능, 스포츠, 음악 삼 분야 동시 지배라는 새로운 가능성의 증명이었습니다. 이찬원은 자신이 가진 능력을 통해 어떤 무대에서도 레전드를 만든다는 모두의 확신을 현실로 만들었으며 이는 한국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미래가 경계를 허무는 멀티 아티스트에게 있음을 선언하는 강력한 신호탄이 되었습니다.